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생명이다 하는 말씀으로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본문을 제가 읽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이 차 대전 때 독일 나치가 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라벤스브리크라고 하는 집단 수용소에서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거의 오만여 명의 여자들이 죽어갔던 라벤스브리크 집단 수용소에서 이전 이 차 대전이 시기가 거의 끝나고 해방군들, 연합군들이 그 독일을 점령한 후에 다음과 같은 기도문이 구겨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도문의 내용입니다. 주님, 선의를 가진 사람들뿐 아니라 악의를 가진 사람들도 기억해 주소서. 하지만 그들이 저에게 행한 고통을 기억하지 마시고 그 고통에 저희가 감사하며 맺은 열매들을 기억하소서. 그 열매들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신의를 지키고 스스로를 낮추며 용기를 잃지 않고 이 고통을 통해 더 커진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들이 심판대 앞에 설 때 우리가 맺은 이 모든 열매들을 보시고 그들을 용서해 주소서. 이렇게 끝나는 기도문이었습니다. 이 기도문을 쓴 여성은 생명의 위협을 느꼈을 것입니다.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을 겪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만큼 큰지 우리는 감히 상상하지도 못할 것입니다. 이 기도문을 쓴 여성은 틀림없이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으며 살았던 무명의 그리스도인이었을 것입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땅의 것을 버리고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묵상하며 생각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짧은 본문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시간 순으로 한번 나열해 보면 첫 번째 단계는 골로새서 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생명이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설교 제목입니다. 이 말씀이 시간상으로 제일 앞선다는 것입니다. 너희 생명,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 그랬습니다. 그럼 이게 어느 정도로 감추어졌냐 하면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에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아, 나의 어머니의 태로부터 내가 구별된 자구나, 선택받은 자구나. 이렇게 말하죠. 예레미야 선지자, 구약의 예레미야 선지자는 일 장 오 절에 우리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어머니의 뱃속에 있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아셨다, 구별하셨다. 이런 놀라운 말씀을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시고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그 아들의 형상 예수님이죠. 팔 장 삼십 절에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놀라운 시간의 순서를 나열하고 있는데 아신 자들을 정하셨다. 어머니의 뱃속 이전 단계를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더 깊게 한 단계 더 들어가 보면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보면 바울이 에베소 교회 한 편지 가운데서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앞에 전에 말씀 가운데는 어머니의 뱃속 이전 단계도 엄청난 일인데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을 보니까 창세 전에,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절 그, 그때에 바로 그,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이미 택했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섭리의 경륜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냥 즉흥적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되어진 일이구나. 이것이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 지금은 영적인 세계를 바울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감춰졌을 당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물질 세계에 나오기 전 단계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감춰졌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알 수도 없고 사람이 알 수 없는 이런 영적인 세계를 바울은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놀라운 사건이 있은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인생 가운데서 이 땅에 물질 세계 가운데서 엄마 뱃속을 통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서 자신의 육적 자아가 죽는 경험을 할 때였습니다. 창세전에 감춰졌던 우리의 생명이 영적인 세계에서 물질적인 세계로 이동하는 이 놀라운 사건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이것을 성경을 통해서만 알 수 있을 뿐 어느 누구도 이런 놀라운 경험을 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삼 절에 이는 너희가 죽었다 그랬습니다. 너희가 죽었다. 예수님을 만나는 과정 가운데 정말 중요한 과정이 뭐냐면 너희가 죽는 과정이에요. 되면 그리스도의 할례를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이 벗겨지는 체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겪은 사람은 당연히 땅의 것을 구하지 않습니다. 위의 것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위의 것, 하늘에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영적인 것이란 어떤 추상적인 어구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지금까지의 생활을 완전히 청산하고 완전히 돌이켜서 다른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자아의 죽음, 자기의 부정의 삶은 우리가 지금까지 추구했던 방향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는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그렇게 좋아 보였던 것이 이제는 더 이상 쓸모가 없고 가치가 없게 느낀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소중하게 여기고 중요하게 여겼던 것, 이젠 더 이상 아무 의미도 발견하지 못하는 것으로 여겨지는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온 사람들, 비로소 그들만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살아오신 방식을 우리가 비로소 이해하게 됩니다. 깨닫게 됩니다. 경험하게 됩니다. 이제는 땅의 것에 코를 박고 살아왔다면 이제는 땅의 것을 벗어나서 하늘의 것에 관심의 초점을 맞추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살아가는 방식에 급격한 변화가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늘의 보좌, 영적 세계를 떠나서 물질 세계, 종의 형체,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시고 자라시고 사역을 시작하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겪게 되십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신 다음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좌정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말씀을 하시냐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혈과 육, 우리 육신의 몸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종의 형체를 가지고 오셨지만 하나님 나라에 다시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렇다면 예수님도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실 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음을 여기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고 하면서 그러면 위의 것은 무엇입니까? 하늘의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할 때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과정까지 가야 하나님의 의가 성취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 절, 마지막까지 살아서 예수님을 증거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이 모든 것을 증거했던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 십육 장 십 절에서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단 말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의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는 거예요. 이것을 말하실 때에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와 같은 육의 몸을 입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신령한 몸으로 부활돼서 아버지께로 가는 것, 너희들이 나를 다시는 보지 못하는 것, 이것이 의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부활의 첫 열매로 살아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이 첫 번째 스타트를 뛸 때 예수님께 붙어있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그 길을 갈 수 있다는 이정표 길을 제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위의 것을 찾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냥 막연하게 아 영적인 것, 하늘에 관한 것을 찾겠다, 이 정도가 아니라 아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는 영광스러운 것을 내 마음속에 그리고 우리가 오늘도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놀라운 말씀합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도 예수님을 따라 다니면서 이 영적인 세계에 어느 정도, 완전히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눈이 떴습니다. 조금은, 아직 성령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완전하게 뜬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물론 이때는 인간적인 생각이 더 그들에게 많이 있었습니다. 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뭔가 큰 자리를 얻겠다. 주의 우편, 주의 좌편 자리를 그렇게 예수님께 부탁을 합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러면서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는 것, 예수님의 우편에 앉는 것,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놀라운 영광의 자리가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종들에게는 이 왼편 보좌에 앉는 놀라운 자리의 축복이 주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직 이 야고보 요한이 그 정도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분명히 누구를 위하여 준비됐든지, 누구를 위해서 준비된 거냐면 하나님의 아들, 자녀를 위해서 준비된 자리가 예수님의 우편 보좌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셔서 신령한 몸으로 하나님 나라 영광 보좌에 앉으셨는데 나를 따르는 너희, 너희 가룟 유다를 뺀 열한 제자들, 바울과 같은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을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것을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열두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 하나님의 종들을 심판한다. 그래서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하늘의 것에 대해서, 위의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것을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 우편에 앉는 영광보좌에 들어가는 놀라운 위의 것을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경로를 따라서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그 지체들도 이런 과정을 밟아야 됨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밟기 위해서는 이 골로새서에서 말씀하는 대로 육이 벗겨지고 자기애가 부인이 되어야 되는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과정을 통과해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따라가는 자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들에게 한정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지 않은 사람은 이런 과정을 따라가려고 해도 갈 수가 없습니다. 창세전에 감추었던 생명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 세상에 태어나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게 되고 십자가의 경험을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생명에 이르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요구되어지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사 절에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랬습니다. 참 놀라운 말씀이죠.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는 어떤, 어느 때입니까? 바로 재림의 때입니다. 재림의 때에 너희도 너희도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하나님의 자녀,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난다 그랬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공중 재림하실 때 예수님에게 달라붙어 있는 예수님의 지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몸으로 결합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과 공중 혼인잔치를 하게 되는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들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끌어올려져서 그리스도를 만난다가 아니라 너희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 중에 이 땅에 나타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단 말입니다. 이 말씀은 뭐냐면 예수님의 공중재림, 즉 휴거의 사건으로 공중의 혼인잔치를 이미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이미 마쳤습니다. 마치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들이 이 세상에 지상 재림하는 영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사, 십삼 절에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그렇죠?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이 땅에 지상 재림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하게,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짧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이 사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서 창세전에 감춰있던 생명, 영적인 세계에 있었던 우리의 생명이 영적 세계에서 물질 세계로 나오게 되고 어머니의 뱃속에서 태어나게 되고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서 태어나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또 예수님을 만나서 진짜 우리의 자아가 죽는 경험을 하게 되고 아직 완전한 부활은 경험하지 못했지만 부활체를, 부활의 그런 놀라운 것을 경험하게 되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정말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경험한 자는 위의 것을 구하게 되는구나. 위의, 위의 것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 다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우편 보좌에 앉게 되는 놀라운 영광의 순간을 고대하며 이 땅에 살기 때문에 이 땅의 것을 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 살 때에 예수께서 공중 재림하실 때 우리를 휴거 사건이 일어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들을 끌어올려서 공중에서 공중 혼인잔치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 땅에 지상 재림하실 때 성도들과 함께 이 땅에 나타나시는 이 과정, 놀라운 스펙타클한 이 드라마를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에서 요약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놀라운 영광의 자리, 영광의 순간을 위해서 오늘도 달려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우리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는 이 땅의 것, 세상의 것을 버리지 못했습니까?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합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세상의 것, 땅의 것이 온전히 끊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것, 위의 것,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 우편에 앉는 하나님의 자녀의 놀라운 축복을 우리의 마음속에 담고 남은 삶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함께 교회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불이 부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잘못된 것들, 죄들, 하나님을 대적했던 것들, 이 모든 것들 다 태워주시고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육의 몸을 벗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는 창세 전에 감춘 생명이라는 우리 자신의 영적인 아이덴티티, 신분을 오늘도 확인하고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 Happy Mother's Day입니다. 이 땅에 어머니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어머니는 정말 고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나타난, 나타낸 그 대상이 있다면 바로 어머니인 줄 믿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 더 깨닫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함께 교회에 있는 모든 어머님들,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이 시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머니는 위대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어머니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런 줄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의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서 날마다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는 창세 전에 감춰졌던 생명이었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영광 중에 다시 온다는 이 놀라운 미래적인 소망, 눈에 보이지 않지만 보는 것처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 감사, 찬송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